카트라이더 드리프트 프리시즌 1 14회차가 진행되었습니다. 플레이오프와 개인전 16강 최종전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진행되는 플레이오프는 결승 진출전 패배팀인 리브 샌드박스와 준 플레이오프 승리팀인 아우라가 맞붙습니다. 먼저 리브 샌드박스는 광동과의 풀라운드 승부 끝에 패배하면서 이틀 연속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풀리그에서 압승을 거뒀던 아우라를 상대로 결승 진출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아우라는 준 플레이오프에서 낙스를 에결 없이 잡아내면서 최소 3위를 확정지었습니다. 2019년 이후 오랜만에 아마추어 팀으로 결승 진출을 노리는 아우라가 그 마지막 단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프리카TV에서 진행한 승부 예측에서는 리브 샌드박스의 우세로 예측되었습니다. 리그 팀들 간 승부 예측에서는 낙스와 센세이션은 2대0 리브 샌드박스 승리, 나머지 팀들은 2대1 리브 샌드박스 승리를 예측하였습니다. 다음은 트랙 리스트입니다. 어드밴티지를 획득한 리브 샌드박스가 스피드전 선pick을 가져왔고 아우라가 아이템전 선pick을 가져왔습니다. 아우라의 스피드전 필승조합인 시즈와 히어로 선수가 상위권을 주도했고 녹 선수 또한 실수가 있었지만 후반부의 순위 싸움에 합류하면서 합산 포인트 승리를 노렸습니다. 하지만 샌드박스의 필승조합인 박수듀오가 원투를 뺏어내는데 성공하며 선취점을 가져오는 샌드박스입니다. 박수듀오의 원투와 승하 선수의 디펜스로 빠르게 2대0을 만들었고 갈 길이 바쁜 아우라는 시즈 선수가 현수 선수와의 1위 싸움에서 승리하면서 뒤에서도 녹 선수가 미들을 버텨주며 점수를 추격하기 시작했습니다. 4트랙 샌드박스가 미들 순위를 확보하면서 가볍게 승리할 수 있었지만 NEAL 선수의 실수가 나왔고 그 실수 하나로 인해 순위가 단숨에 무너지며 동점을 만든 아우라입니다. 샌드박스가 100% 승률을 보유하고 있는 부스트우드에서는 트랙 후반부에 인수 선수의 실수가 나오면서 승하와 현수 선수가 원투를 지켜야만 승리를 챙길 수 있는 상황인데요. 녹 선수의 직구성 라인을 승하 선수가 막아냈고 원투를 지켜내는데 성공하며 3대2 스코어를 만들었지만 두 팀 모두 승률이 좋은 병마용에서는 인수와 승하 선수가 하위권으로 처졌고 앞순위들을 아우라 선수들이 모두 가져가면서 풀트랙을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7트랙, 인수 선수가 지름길에서 떨어지면서 어려운 상황으로 이어진 샌드박스. 하지만 승하 선수와 현수 선수가 아우라 선수들을 잡아내며 순위를 원투까지 만들었고 순위 변동이 어려운 광고에서 대역전에 성공한 샌드박스가 4대3으로 승리했습니다. 결승 진출전에 이어 플레이오프에서도 스피드전 7꽉 승부 끝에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아이템전에서는 현수 선수와 택 선수가 서로 점수를 나눠 가지며 1대1 스코어가 이어지는 가운데 3트랙 마지막 레일 구간에서 모든 선수들이 자석 싸움을 대기하는 사이 뒤에서 다가오던 택 선수가 가장 좋은 타이밍에 자석 타겟팅을 성공하면서 역전에 성공한 아우라입니다. 다음 트랙, 지난 피날레와의 경기에서 시도했다가 실패했던 러너 작전을 다시 시도한 샌드박스는 JiMin 선수가 치고 나가면서 거리를 벌려나갔는데요. 많은 공격을 받았던 아우라 선수들이 견제를 시도했지만 1위인 JiMin 선수의 거리를 좁히지 못하면서 샌드박스의 작전이 성공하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후 시즈와 택 선수의 원투로 매치 포인트를 만든 아우라는 에결을 바라봤고 6트랙 자석 눈치 싸움 끝에 시즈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오는데 성공하면서 4대2로 아우라의 승리와 함께 에이스 결정전이 성사되었습니다. 아이템전도 풀트랙에 가까운 승부가 나오면서 포스트 시즌이 치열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에이스 결정전 트랙은 빌리지 고가의 질주로 결정되었고 리브 샌드박스는 현수 선수, 아우라는 히어로 선수가 출전하였습니다. 양팀 모두 가장 강력한 폼을 보여주고 있는 두 선수가 출전하였고 현수 선수는 에결 첫 승을, 히어로 선수는 지난 에결 패배를 만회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각기 다른 카트바디를 탑승하고 출전한 두 선수인데요. 1랩 후반 히어로 선수의 실수가 있었지만 회복에 성공했고 기회를 엿보는 가운데 한 개 더 많은 부스터를 가지고 있는 현수 선수의 블로킹이 이어졌고 부스터를 얻지 못한 히어로 선수는 무리한 라인을 시도했지만 역전에 실패하면서 현수 선수의 승리로 리브 샌드박스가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현수 선수의 에결 첫 승이 가장 중요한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나오면서 본인이 현재 최고의 선수임을 증명해냈고 아우라는 결승 문턱에서 아쉽게 좌절하면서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는 개인전 16강 최종전입니다. 최종전 라인업이 우연스럽게도 월드 선수를 제외하면 모든 선수가 16강 2경기에 뛰었던 선수들인데요. 이 경기와 비교하면서 최종전 결과와 어떤 점이 다르게 나왔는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현재 5개의 레코드를 보유하면서 레코드 브레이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NEAL 선수가 최종전에서도 레코드를 여러 개 갈아치웠는데요. 1트랙과 2트랙의 레코드를 자신의 기록으로 바꾸면서 초반부터 점수를 앞서 나갔습니다. 이후 3트랙도 과감한 라인을 선보이면서 3연속 1위를 달성한 NEAL 선수는 53점을 얻으며 결승전 퍼플 라이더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1위 4번과 2위 2번을 기록하며 최종전을 압도한 NEAL 선수가 다시 한번 결승전에 올라옵니다. 2위는 월드 선수입니다. 앞선 NEAL 선수의 독주체제로 중위권 순위가 혼전 상황일 때 연속 1위를 기록하면서 2위 자리를 굳건히 했고 최종 결과도 2위로 마무리하며 결승전 그린 라이더에 확정된 월드 선수입니다. 공동 3위는 띵 선수와 JiMin 선수입니다. 혼돈 속의 중위권 싸움에서 3위와 4위를 여러 번 기록하며 연금 메타를 잘 소화한 띵 선수가 커리어 첫 결승 무대를 밟는데 성공하였고 NEAL 선수의 연속 1위 행진을 처음으로 깨뜨리면서 점수를 얻어가기 시작한 JiMin 선수는 이어진 하위권 부진에도 불구하고 쫓아오는 선수들이 JiMin 선수의 점수를 넘지 못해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Speed 선수는 3점 차이로 첫 결승 무대 진출에 실패했고 SUNGBIN 선수는 2위 3번을 기록했지만 나머지 경기에서 7, 8위를 기록하는 바람에 점수를 얻지 못했고 Spell 선수 역시 첫 트랙을 마이너스 점수로 시작하면서 부진한 모습이 경기 극 후반부에 회복되면서 최종 7위에 머물렀고 Perfect 선수는 podium에 단 한 번도 들지 못하면서 10점으로 탈락했습니다. 개인전 최종 결과와 트랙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 안내입니다. 개인전 결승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